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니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니오 주가 최근에 좀 바닥권을 좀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예, 최근에 좀 거래량이 좀 실리기 시작하면서 최근에 좀 바닥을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월 일일 나왔던 이슈네요. 일 분기 차량 인도량 사십 점 일 퍼센트 급증이란 제목이래요. 글로벌 스마트 전기차 시장의 주요 업체인 동사 니오는 팔십, 팔십억 일천만 달러의 가치를 인정받으며 이십오 년 삼월과 일 분기 차량 인도량에서 상당한 증가를 기록했다고 발표했다. 삼월에는 만 오천삼십구 대의 차량을 인도하여 전년 동월 대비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 이십오 년 삼월에 마감된 분기의 인도량은 총 사만 이천구십사 대로서 전년 동기 대비 사십 점 일 퍼센트 급증했다. 이러한 성장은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십팔 점 일팔 퍼센트의 더 넓은 매출 확장에 기여했다. 삼월 인도량에는 니오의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의 만 이백십구 대와 가족 중심 브랜드의 온, 온보, 예, 오엔브이오, 온보 차량의 사천팔백이십 대가 포함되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현재 회사의 누적 인도량은 칠십일만 삼천육백오십팔 대에 달했다. 니오는 자동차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지만 총 이익 마진은 구 점 팔팔 퍼센트로 보통 수준이다. 최근 출시를 강조하면서 니오는 삼월 말에 스마트 전기 임원용 플래그십 세단인 니오 이티 나인의 인도를 시작했다. 회사는 이티 나인을 풀 스택 기술과 업계 최고의 혁신의 전형으로 설명하여 임원용 스마트 전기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설립된 니오의 지속적인 기술 혁신에 중점을 두고 지속 가능하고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을 목표라고 했다. 동사는 니오와 온보 및 에, 음, 파이어플라이, 파이어플라이 브랜드로 다양한 시장 브랜드에 맞는 다양한 스마트 전기차를 제공하고 있다. 보도자료에는 또한 회사의 전략과 미래 비즈니스 개발에 대한 미래 예측 진술이 포함되어 있으며 혁신과 고객 만족에 대한 회사의 노력을 강조한 것이다. 그러나 미래, 이러한 미래 예측 진술에는 실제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내, 내재적인 위험과 불확실성이 수반되어 있다. 이 보고서는 동사의 보도자료를 기반으로 하여 미래 시장 동향이나 더 넓은 산업 영향에 대한 추측이 없이 스마트 전기차 산업에서의 회사의 성과와 전략적 움직임을 반영한 것이다. 동사에 대한 최근 소, 또 다른 소식으로는 니오는 총 사십억 삼천만 홍콩 달러 규모의 주식 배치 확대를 화-, 발표했다.
동사는 일억 삼천육백팔십만 주의 A급 보통주 공모 가격을 주당 이십구 점 사육 홍콩 달러로 책정됐다. 이번 주식 배치는 해외 거래소 미국 외 거주자를 대상으로 하여 관례적인 마감 조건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칠일경에 마감될 예정이다. 이번 배치로 인해서 수익금은 스마트 전기차 기술 및 신제품 연구 개발과 니오의 재무상태 강화 및 일반적인 회사 목적에 사용될 예정이다. 모건 스탠리와 아시아 리미티드 그리고 유비에스 에이지 홍콩 지점 그리고 중국, 에, 국제자본공사 홍콩 증권 유한회사 및 도이체방크 홍콩 지점의 배치 대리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이 주식은 증권법에 따라 등록, 등록되지 않았으며 면제 조항에 따른 경우를 제외하고 미국 또는 미국 거주자에게 제공되지 않았다. 또한 이 주식은 홍콩 또는 싱가포르에서 일반 대중에게 제공되지 않는다. 이번 발표는 전기차 시장에서의 니오의 성장과 혁신을 지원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강조한 것이다. 자, 상당히 일 분기 차량 인도량이 자, 전년 동, 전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 상당히 많이 급증했습니다. 자, 이렇게 급증했던 배경, 이 보고서에는 포함이 안 돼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급증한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재 전기차의 현재 실제, 현재 선두주자는 어디입니까? 바로 비야디가 되죠. 비와이디. 비야디가 현재 유럽을 중심으로 상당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위가 테슬라로 보통 알고 있잖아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인데, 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떠냐? 자, 음, 유럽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 같은 경우는 중국의 비야디를 많이 수입한다는 거죠. 중국 입장에서는, 아니, 유럽 입장에서 똑같죠. 중국에서 수입하나 미국에서 수입하나 똑같은 수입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현재 테슬라, 에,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반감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테슬라 그리고, 어, 트럼프에 대한 반감으로 인해서 중국의 비야디 차량을 많이 유럽에서 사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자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자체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자체적으로도 현재 테슬라 차량을 샀던, 차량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차를 팔고 있습니다. 아, 나 이거 일론 머스크 꼴보기 싫다. 그리고 트럼프, 아, 이 사람, 아, 뭐, 안 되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아이고, 이제 테슬라의 차량을 사지 말고 우리 테슬라 차, 차도 팔아버리고, 에? 싸게 팔아버리고 다른 차로 옮기겠다. 그러면서 미국에 있는 전기차 다른 회사로 지금 현재 확산이 되고 있다. 어찌 보면은 자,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어, 정부 효율부 수장이 되겠죠. 그리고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와 더불어서 트럼프에 대한 반감으로 인해서 오히려 반사 이익이 다른 전기차 회사에 들어오고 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이게 좀 더 확산이 계속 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동사를 포함한 미국 전기차에 대한 관심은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보면 바닥권에서 이제 바닥권에 좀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바닥을 좀 돌파 시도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기존의 지지대 구간이 대략적으로 삼 점 칠 달러 되거든요. 삼 점 칠 달러 이렇게 보시게 됐습니다. 기존에 지지를 한번 받았고 이번에 두 번째 쌍바닥을 받으면서 아 이제 삼 점 칠 달러 구간이 아 지지대이구나 라고 인식하는 위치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조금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충분히 노려볼 만한 위치입니다. 아직까지는 역헤드 숄더 패턴이 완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히 현재 이 구간에서는 예, 저점에서 잡아야 될 위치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위치는 아니긴 하지만은 향후에 역헤드 숄더 패턴이 완성이 되면 그때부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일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 점 팔팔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일 차 저항대는 사 점 이 달러, 그 위에 사 점 팔 달러, 오 점 삼 달러, 오 점 육 달러, 육 점 영 달러, 육 점 삼 달러, 육 점 칠 달러, 칠 점 삼 달러가 됐습니다. 칠 점 삼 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삼 점 칠 달러, 그 밑에 삼 점 사 달러, 그리고 삼 점 영 달러, 이 점 칠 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공매도는 공격이 거의 안 돌았습니다. 공매도 공격은 현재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 증권사 투자 의견 같은 경우는 두 군데 증권사는 매도 의견, 열네 군데선 중립, 네 군데선 비중 확대, 아홉 군데서 매수 의견 내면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비중 확대 위치에 있습니다. 자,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실적 같은 경우는 작년에 매출액이 십육 퍼센트 증가했었고요. 에비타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사십이 퍼센트 감소, 순이익이 작년에 오 점 사 퍼센트 감소, 이피에스도 작년에 이십이, 십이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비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십오 퍼센트 감소, 에비타 마진 같은 경우도 이십삼 년도에 팔 점 이 퍼센트 감소, 순이익률도 작년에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실적을 냈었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차량 대부분 이제 전기차 관련된 차량에서 이제 실적이 대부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일부 부품에서 나오고 있고, 실적은 대부분 현재 미국에서 실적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증권사 투자 의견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목표치 상단, 증권사 목표치 상단은 칠십이 점 구구 달러이고 하단은 이십육 점 팔 달러 구간에서 현재 구간 대비 시장 컨센서스는 삼십구 점 구 달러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대비 구백사십칠 퍼센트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한 달 전 대비 증권사 투자 의견은 어떻게 변함이 있냐면요. 한 달 전에 매수 의견은 열두 군데에서 아홉 군데로 세 군데가 감소했고요. 비중 확대도 다섯 군데에서 네 군데로 한 군데 감소했습니다. 중립 의견은 열세 군데에서 열네 군데로 한 군데 증가했었고요. 매도 의견은 두 군데 똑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수 의견과 비중 확대 의견이 예, 감소했고 중립 의견이 한 군데 증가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스물아홉 군데 증권사의 투자 의견이었다는 점, 컨센서스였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이 됐습니다. 니오 오늘 종가 삼 점 팔팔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증권사의 컨센서스는 현재 삼십구 점 구 달러에서 현재 구간 대비 구백사십칠 점 팔 퍼센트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순이익이 오 점 오 퍼센트 감소했었고요. 모멘텀은 일 분기 차량 인도량의 사십 퍼센트 급증에 환호했다. 관련돼가지고 프리미엄 브랜드와 가족 중심의 차량 판매가 호조로 인해서 작용되는데 현재 트럼프 그리고 일론 머스크에 대한 반감으로 인해서 반사이익이 기대되고 있나, 반사이익이 나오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삼십칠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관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이십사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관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일 차 사 점 팔 달러, 이 차 오 점 육 달러이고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삼 점 사 달러 그리고 이 점 칠 달러고 되겠습니다. 오늘은 니오 종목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